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참으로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렇게 날씨가 더울 땐 시원한 차 한 대가 최고입니다. 저는 SKV1 매매단지입니다. 지하 육, 사 층, 지상 육 층, 총 십 층 건물로 되어 있는 전국 중고차 단일 매장 만 삼천 대가 준비되어 있는 중고차 쇼핑몰입니다. 오늘도 가지고 나온 차는 정말 실속 있고요. 알찬 정보 실매물입니다. 바로 그랜저 아이지를 가져왔습니다. 그랜저IG 이 점 사 프리미엄 등급입니다. 프리미엄 등급 이천십팔 년 팔월에 등록한 사만 칠천 킬로미터, 이천십팔 년에 사만 칠천 킬로미터의 짧은 주행거리 진청색입니다. 이 점 사 프라임이고요. 프리미엄이고요. 색깔도 좋고 주행거리도 좋고 옵션도 좋습니다. 사고도 하나도 없습니다. 이 차는 이렇게 좋은 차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부터 시작돼서 안에 시트도 베이지색으로 깔끔합니다. 너무너무 좋은 차, 보기 힘든 진청색을 가져나왔는데요. 이 차의 판매 가격은 우리 유튜브 고객님을 위한 특별 할인 가격이 영상 끝부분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되고요. 이천십팔 년입니다. 보신 것처럼 이 차는 한 사람의 장기 렌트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시중에서 막 이 사람 저 사람 빌렸다는 그런 렌트카가 아니라 한 사람이 자가용으로 이용했던 장기 렌트 이력이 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주행거리가 짧고 사고도 없고 깨끗하고 관리도 잘 됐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사만 칠천 킬로미터 판매 가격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됩니다. 이 점 사 프리미엄입니다. 이렇게 좋은 차입니다. 앞에 썬팅도 잘 되어 있어서 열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도 끝내주고요. 범퍼도 깨끗하죠. 본네트도 깨끗하죠. 전방 감지에서 작동이 잘 되죠. 라이트도 불 잘 들어옵니다. 앞뒷면 보신 것처럼 이렇게 앞에서 뒤에까지 깔끔하죠. 뒷모습 보겠습니다. 뒷모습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이쪽 보겠습니다. 지금 운전석 쪽을 볼 텐데요. 운전석 앞에 그릴부터 시작돼서 앞에 범퍼, 앞문, 뒷문, 뒤에까지 봤을 때 깨끗합니다. 흠집도 하나도 없고 색깔도 이쁩니다. 타이어 앞뒤 네 개 상태 좋고요. 휠도 깨끗하게 관리가 참 잘 되어 있습니다. 뒷모습 보시면 알겠죠? 네, 진청색입니다. 뒤에 후미등도 불 잘 들어옵니다. 트렁크도 깨끗하죠? 후방 감지돼서 작동이 잘 됩니다. 듀얼 머플러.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가 안정감 있고 승차감 있고 코너링 좋고 연비 좋고 조용하고 장고장 없고 디자인도 이쁘고 인기가 좋은 그랜저IG 이 점 사를 보고 계십니다. 참 좋은 차입니다. 이렇게 좋은 차를 사셔야 됩니다. 실내 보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겉에는 진청색이지만 안에는 이렇게 브라운, 저, 저 베이지색입니다. 베이지색. 깔끔하고 화려하고 깨끗한 이미지의 베이지색. 그래서 시트가 베이지색이다 보니까 지금 보신 것처럼 앞에 도어 트림, 문 도어 트림, 콘솔 박스 이런 모든 마감재가 다 베이지색으로 이렇게 여-, 다 연동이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도 작동이 잘 됩니다. 시트 깨끗합니다. 깔끔합니다. 쿠션도 좋고 승-, 만져보면 느낌도 좋고 깨끗하고 청결한 바로 실내입니다.
뒷좌석입니다. 보신 것처럼 천정부터 시작돼서 도어 트림 시트 정말 다 이렇게 하얀색, 네, 베이지색으로 되어 있고요. 앞뒤 공간도 넓어서 충분하게 쉼과 여유가 있고요. 천정부터 시트 바닥을 봤을 때 오염된 것도 하나도 없습니다. 손상된 것도 없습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깨끗합니다. 관리도 잘 되었고, 잘 되었고 넓고 쾌적한 공간에 옵션도 좋은 바로 그랜저IG 실내가 이렇게 깨끗합니다. 핸들도 보시면 핸들 가죽 핸들이지만 벗겨지거나 찢겨진 것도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핸들 왼쪽에는 오디오 컨트롤 기능, 핸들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도 작동이 잘 되고요. 핸들 열선 기능도 작동이 잘 됩니다. 깨끗합니다. 깔끔합니다. 실내를 보겠습니다. 실내 보신 것처럼 이렇게 깨끗하죠? 너무너무 깨끗합니다. 대시보드 위에 보더라도 흠집도 하나도 없고 깔끔합니다. 센터 fascia 중심도 깨끗하고 시트도 보신 것처럼 가죽 시트가 한쪽으로 모여 있거나 쏠려 있거나 뭉쳐 있거나 쭈글쭈글한 것도 없이 상태가 아주 균일합니다. 넓고 깨끗하고 청결한 실내 공간, 이렇게 너무너무 좋습니다. 청결합니다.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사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는 분명히 렌트 이력이 있지만 한 사람이 탔던 장기 렌트 이력입니다. 그래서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무사고입니다. 사만 칠천 킬로미터 꼭 기억해 두시길 바라고요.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이제 내비게이션 기능, 후방 카메라, 그리고 그 옆에 클래식한 시계겠죠. 버튼 시동 있고 그 밑에 에어컨 히터 공조 기능. 그래서 시원한 바람, 차가운 바람 마음대로 선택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맨 밑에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앞좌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능이 여기에 다 되어 있습니다. 기어봉 손잡이 보시면 키가 두 개입니다. 키 두 개 그대로였고요. 기어봉 손잡이 바로 위에 보시면 아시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기어봉 손잡이 뒤에는 auto parking, auto hold, 그리고 전방 감지기 이런 기능이 다 되어 있습니다. 전방 감지기, auto parking, auto hold 이런 기능까지 다 되어 있다는 것을 보고 계시는 거고요. 내비게이션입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기능, 후방 카메라 이렇게 화질이 좋습니다. 깨끗합니다. 투명합니다. 상쾌합니다. 후진할 때, 주차할 때 아주 도움이 됩니다. 전면 유리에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있어서 하이패스 카드 바로 사용 가능하고요. 블루링크 서비스입니다. 그건 유료입니다. 블루링크도 가능하고 하이패스 룸미러 깨끗합니다. 깨끗하고 전 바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전면 유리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이 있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기능이 있고요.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센터 fascia 밑에 보시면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통풍 시트 기능이 되고 있는 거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핸들의 왼쪽 보시면 후측방 감지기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후측방 감지기, 백미러가 잡지 못한 사각지대, 백미러의 한계를 넘어가는 사각지대를 잡아주는 후측방 감지기, 버튼 시동 기능까지 다 되어 있고요. 엔진 보겠습니다. 엔진이 이렇게 깨끗합니다. 깔끔합니다. 흠 잡을 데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차, 엔진 깨끗합니다. 연비 좋습니다. 조용합니다. 가성비 좋습니다. 부동액도 깨끗하고 배터리도 강력하고 잡소리 없습니다. 잔고장 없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 말썽 없는 차를 사셔야 됩니다. 타이어 휠 보겠습니다. 타이어 휠도 이렇게 깨끗하고요. 이제는 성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신 것처럼 성능 보시면 이렇게 깨끗합니다. 전선 침수 없습니다. 영업 이력만 있고요. 단순 교환도 하나도 없고 하체도 이렇게 깨끗합니다. 이 차는 엄연하게 성능력을 맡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체 미세 누유, 주행거리, 사고 유무에 대해서 정확하게 보증됩니다. 무상수리가 됩니다. 바로 성능 보험이 있기 때문에 고객님 엔진 미션에 이상이 있을 때 안심하십시오. 중고차도 정확하게 보증보험이 있습니다. 안심하십시오. 실매물입니다. 저희 매장에 오시면 지금 보신 차 시운전 마음껏 할 수가 있습니다. 비대면 거래 자신 있습니다. 그렇게 좋은 차입니다. 그렇다면 이 차가 바로 좋다면 바로 당일 계약 또는 출고, 보험가입, 이전 등록까지 가능한데요. 그런 원스톱 서비스, 어떤 방법, 어떤 절차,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 이 차가 정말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제 결제를 할 방법인데요. 결제 방법은 현금, 카드, 할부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현금, 카드, 할부 다 가능하고요. 만약에 이 중에서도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할부는 우리 고객님의 개인정보, 신용정보 동의를 얻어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케이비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뿐만 아니라 현대캐피탈, 농협캐피탈, 케이비캐피탈, 메리츠캐피탈, 우리파이낸셜, 아주캐피탈 등 은행과 캐피탈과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우리 고객님의 신용정보를 통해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누릴 수가 있고요. 할부 조건은, 할부 기간은 최하 이십, 십, 이십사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 사십팔 개월, 그리고 최고 오 년에 육십 개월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부분 상환, 중도 상환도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또한 오늘 당일 다 출고 이전까지 가능하지만 그 외에도 오늘 차를 보시고 계약만 하시면, 그리고 며칠 후에 잔금 치르실 때는 저희가 차를 직접 배송해드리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양한 혜택이 있고요. 또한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엄연하게 출고 전에 우리 고객님에게 정확하게 정보 전달한 다음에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심하셔도 됩니다. 또한 우리 고객님이 타고 계신 차가 있다 그러면 대차 거래도 가능합니다. 폐차 대행도 해드립니다. 검사 대행, 용품, 수리, 경정비, 자동차에 관한 토탈 종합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면 됩니다. 대차 거래 환영합니다. 거기다가 우리 고객님이 중고차 하면 가장 궁금해하신 중고차 시세랄지, 중고차 성능이랄지, 또 중고차 비교 견적이랄지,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를 때, 이럴 때 전화 주시면 한 번의 상담에 정확한 결론, 한 번에 확실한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좋아요 꼭 놓치지 마시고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그랜저IG 이 점 사 프리미엄을 보셨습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에 녹한 사만 칠천 킬로미터의 진청색 무사고 차량, 너무너무 좋은 차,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측방 감지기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차, 한 사람이 탔던 장기 렌트 이력, 너무너무 좋은 차, 오늘 유튜브 고객님을 위한 특별 할인 가격 준비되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